오, 왜, 어쩌다 이렇게 됐냐, 우리. 쓰다듬기. 그렇지. 아, 귀여워. 것은 성공했군. 하지만 다리 끝에 있는 문을 열 수는 없을 거야. 그 문에는 비밀번호가 걸려있다네. 그 힌트는 주민들만이 알고 있지. 마을 주민들에게 직접 물어볼 수 없다면 주민들의 집에게 물어보는 것은 어떤가? 집에 뭔가 있구만. 봅시다. 뭔가 힌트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집 있다. 아까는 들어갈 수 없었던 집이 있긴 한데. 아, 이쪽도 집이 있어. 뭐야, 이거 연결돼 있는 줄? 침착하게. 아, 왜 집 이렇게 돼 있어? <laughs> 집에 이렇게 돼 있냐고. 그렇지. 아, 첫 번째 집. 전원 스위치. 이것을 키면 주변이 밝아진다. 밝아졌다. 벽 쪽에 글씨가 생겨나고 있다. 비밀번호의 자릿수는 4개. 또 4개인 게 무엇이 있을까? 응? 무슨 말이지? 비밀번호 자릿수는 4개. 또 4개인 게 무엇이 있을까? 4개인 게 무슨 말이야 이게? 비밀번호가 아무튼 4개란 거지? 근데 또 4개인 게 무엇이 있을까가 무슨 말이지? 뭐가 4개지? 팔다리 합치면 4개인데? 그런 건 아니겠지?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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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점프. 들어왔다. 어딨지? 어두워지면 그것은 더욱 분명해진다? 어두워지면 분명해진다고? 너무 어려워. 어두워지면 분명해진다. 어허. 1도 모르겠어. 아, 상자! 포기한다. 빠르게 포기한다. 다시 갈 용기가 없어. 아, 나이스 상자. 아, 조심조심. 침착해. 빨리 하려 하지 마. 침착해야 돼. 그러면서 너무 느리게도 하지 마. 그렇죠? 시간의 공장이라면 시계를 봐야 하지 않겠어? 아, 아까 그 시간이겠네. 1시면은 뭐, 오케이, 오케이. 간단하구만. 요 힌트만 있어도 되겠다. 근데 왜, 네 자리인 것도 이해가 되는데?
왜 밤에 명확해지지? 아까 시계를 보고 왔어야 되나? 여기 어떻게 돼 있는 거지 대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위로 올라갈 수 있네. 뭐가 없는데? 뭐 있다. 아니야, 김광석이야. 뭐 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암호 해독법. 멈춰있는 시계의 시간이 1시라면 그 숫자는 1인 것이다. 그렇구나. 오후가 아니구나. 13시가 아니라 1시구나. 오케이. 아까 내가 한 25분 정도로, 이거 뭐야, 이거. 뭐지? 그럼 1하고 5 같은데? 이거 아니야? 잠깐만, 시계 보고 와야 되나? 2시였나? 어떡하지? 뭐지, 이거? 맞아, 네 자리를 했어. 네 자리인데, 밤에 명확해지고. 아, 그럼 지금 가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지금 가봐, 지금 가봐. 정답은 시계고, 밤에 명확하니까 지금 가서 보면 뭔가 확실히 보일 거야. 그러네, 그러네. 뭔가 보이네. 오케이. 보자. 여기 이 시기 같은데. 야, 같이 가! 이게 이쪽에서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맞다. 쟤 혼자 갔어, 어떡해. 자, 그래, 어차피 이게 거꾸로 돼 있다고 생각하면, 이게 시침인가? 이게 시침인가? 1시, 요것도 있고, 1시, 잠깐만. 1, 2, 3, 4네, 이게 4네. 4? 5야, 뭐야? 5, 1, 5, 5, 6, 여기가 6이잖아. 6, 7, 8, 1, 5, 8? 근데 5는 25분이지. 1, 2, 5, 1, 2, 5, 8, 1, 2, 5, 8이다. 1, 2, 5, 8. 자, 아, 수레 있으니까. 아, 이거 그냥 타고 갈걸. 굳이 거꾸로 생각했네. 아무튼 확실합니다. 1258. 아니면 어떡하지? 아, 충돌한다. 하나, 둘. 1, 2, 5, 8. 아닌가? 1258 아닌가? 아닌가? <laughs> 왜 아니지? 그럼 뭐지 대체? 왜 아닐까? 설마 13? 이건가? 아닌데.
아까 40초를 뜻하는 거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이건가? 아니야. 시계를 잘못 봤나? 한 번 더 가. 한 번만 더 가봐. 시계가 따로 있나? 어디 또? 이거 말고도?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이 시계는 뭐지? 이건 별거 아닌가? 어? 여기도 뭐가 있는데? 잠깐만, 이 집마다 뭔가 있잖아. 저 큰 게 아니라면은 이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 두꺼운 게 어떤 게 시침이고 어떤 게 분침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뭐가 있단 말이지? 이게 시침 같죠? 얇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12시인가? 잠깐만. 3, 4, 5, 6, 7, 8. 12시 45분? 이건 왜 시침만 있지? 아니야, 이게 더 짧아. 이게 시침이야. 6시인데? 잠깐만. 아, 그러니까 시침만 따질 수 있겠다. 그러면은 이게 1, 2, 1, 2, 6, 1, 2, 6. 여기도 1, 2네? 이거 같은데. 여기 아니라 요걸 딴 걸 봐야 되는 걸 수도 있겠다. 자, 다시 확인, 다시 확인.
그렇지. 저게 지금 9를 가리켜. 9. 이거는 10이야. 이게 6이면? 아니지. 아, 헷갈려. 이게 3이야. 963, 9631?